주산전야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비다드마가츠입니다. 자, 카카오뱅크. 이제 일어나 카카오뱅크. 그래서 28,600원에서 이제 구조대 빨리 도와야지. 자, 보면 좋은 기업입니다. 보면 그래서 개인들 잡아주고 있고요. 기관들도 잡아주고 있고, 연기금 기타 범위 내에서 이렇게 좀 잡아주니까 정말 어떤 아니 가치 투자자들 다 어디 있어? 우리 카카오뱅크를 안 좋아해주고 보면서 2분기 순이익 기대치 하회, 요런 부분이 또 나왔다는데, 예, 그래서 자, 2분기 순이익의 시장 컨센서스 전망입니다. 좀 내려왔다는데 적자만 아니면 되지. 그래서 당초 기대보다 부진한 모습, 이런 부분에서 각 KB증권은 카카오뱅크의 2분기 순이익이 전년동기 대비 5.8 감소한 653억 원으로 21% 뭐 이런 부분, 653억 원. 이런 부분 대단한 부분입니다. 보면. 그래서 KB연구원은 카카오뱅크는 경쟁기업 대비 높은 매출 성장을 실현하고 있지만 당초 기대치 대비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목표 주가에 대한 부분 38,000원에 대한 36.7로 좀 이게 내려왔다는 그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그럼에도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한 이유는 은행들의 경쟁을 유도하기 위해서 최근 대환대출 플랫폼이나 예금 중개 플랫폼 등에 대한 논의가 다시 시작되고 있는, 그래서 아직 구체화 부분은 없지만 구체화된다면 지금 낮은 성장성을 제고할 수 있는 기회 요인으로 작용이 된다는 이런 어떤 점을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야 뭐 주가에서 또 반영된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되니까, 예, 좀 뭐 이제 올라갈 만 남았지 보면, 그렇게 해서, 예, 뭐 시장에 대한 부분, 플러스 0.67, 이런 부분. 예, 그래서, 코스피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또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지나고 보면 아무런 일들도 아니죠, 보면. 뭐, 지나고 보면 아무 일들도 아니야, 보면. 그래서 3주 만에 장중 2400선을 찍은 코스피, 가매도에서 벗어난 베어마켓 랠리, 뭐, 이런 부분이 된다. 그래서, 미증시 올라오고 있고요. ECB 11년 만에 빅 스텝에 대한 부분, 달러 강세, 뭐 그 달러 강세 이제 좀 이제는 좀 적당히 좀 달러가 너무 강세죠. 그래서 바이든형이 그 요즘에 그 지지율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기후 변화의 비상사태 카드도 꺼내나. 그래서 기후 변화가 지금 굉장히 심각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난 몰라, I don't know, I don't think so 뭐 이런 어떤 부분에 대한 반응이 있는데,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역점을 두고 추진해온 기후변화 대책이 당내 분열 예산조차 확보하지 못할 위기에 처하자 백악관은 기후변화 비상사태 카드를 만지작거리기 시작한, 그래서 바이든 형은 의회 의결을 거치지 않고 기후변화 정책을 추진하는, 그래서 지금 뭐 굉장히 뭐 기후변화는 그 현실입니다. 보면 굉장히 어떤 무서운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요런 어떤 부분들인데 참 보면 그렇게 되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 자 보면 이런 부분, 자 보면 자 11월 중간선거 앞둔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층 결집을 위해 비상수단까지 동원하려는 해석이 나오지만, 우크라이나 전쟁과 에너지 위기가 극심한 상황에 쉽사리 이 카드를 쓰기 어려울 것이라는 지적도 적지 않은, 그래서 낮은 지지율로 고전하는 바이든 행정부의 중간선거 어젠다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또 뭐 기후변화에 대한 부분이 또 어떤 식으로 또 나올지, 그런 부분을 또 봐야 되는 부분이 또 많이 있는 부분이 또 되겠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자 이런 부분에서 예, 카카오뱅크 너무 떨어졌잖아. 말도 안 돼. 보면 다시 또 좋아지는 모습 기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내시고요. 자, 보면 그레이엄 투자 철학의 문제점은 주식이 본질적인 가치에 도달했을 때 투자자가 소유 주식을 매도할 것을 요구한다는 점이다. 한 회사를 20년 년간 혹은 더 오래 소유하고 그 사업의 근본적인 자본 환경이 회사를 키우고 주식 가격을 올린다는 개념이 없었던 것이다. 뭐 이런 어떤 점, 예, 짤리멍거 형이 얘기한 이런 어떤 부분에서 짤리멍거 형은 제 가치가 도달할 때 판다는 게 참 어려운 문제다라고 얘기하면서 짤리멍거 형은 완전 초장기 투자자죠. 그래서 그레이엄의 투자 철학의 문제점은 주식이 본질 가치에 도달했을 때 투자자가 소유 주식을 매도할 것을 요구한다는 점이다. 한 회사를 20년간 혹은 더 오래 소유하고 그 사업의 근본적인 자본 환경이 회사를 키우고 주식 가격을 올린다는 개념이 없었던 것이다.
이런 점에서 요런 어떤 짤리 멍거형. 근데 그레이엄 형의 어떤 투자 방식도 그 맞는 얘기긴 합니다. 근데 예, 보면 결국에는 나아가서 그 짤리 멍거 형이나 뭐 이렇게 버핏형은 뭐 돈이 많으니까 뭐 오직 막 존버, 오직 존버 뭐 이런 어떤 얘기를 많이 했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절대 알 수는 없지만 우리 현재 위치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 된다. 그렇죠. 지금 뭐 주식시장의 현재 위치 형들아, 추가에 있어서 너무 떨어졌잖아. 바겐세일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많이 떨어질 수가 있어 보면. 그렇게 해서 많이 떨어질 때 용기를 내야 돼 보면. 그래서 용기를 내고 이제 뭐 바닥선 이제는 또 터닝하면서 좀 굉장히 좋은 모습 이제 좀 보여줄 때가 됐죠. 그래서 뭐 더 이상 시장의 악재에 대한 부분이 뭐 나올 만한 건더기가 있나 싶습니다. 예, 이제 나올 만큼 나오고 뭐야 보면 57,441명 확진, 전주 학교에서 144명이 집단 감염된 이런 부분. 그래서 예, 이런 부분 심각하고요. 지금 가학방역이 지금 뭐 호모사피엔스가 말하는 건 가학방역 하는데 가학방역이 뭐 알아서 하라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최대 30만 명까지 발생할 수 있. 지금 50만 명, 60만 명, 100만 명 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치료제 94만 명 추가 구매할 예정에 있는 그런 부분에서 이런 부분 심각한데 뭐 카카오뱅크는 뭐 코로나하고 관련 없으니까. 그래서 주가에 있어도 이런 바닥선 오히려 더 금방 올라오지 보면. 그래서 한 주당 자산 가격도 지금 굉장히 싼 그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예, 보면 다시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에 대한 부분, BPS에 대한 부분이 4,000, 11,000원, 12,000원 이런 부분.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